시편 34편 14절에서 16절입니다. 개역성경 말씀입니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 귀는 저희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시는도다. 여호와의 얼굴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얼굴을 행악하는 자는, 여호와의 얼굴을 행악하는 자를 대하사 저희의 자취를 땅에서 끊으려 하시는도다. 제가 번역한 것은요, 악을 버려라, 그리고 선을 행하라, 그 안전을 찾아라, 그리고 그를 따라라. 여호와의 눈은 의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행하고 있습니다. 그 땅에서 그들로부터 악을 잘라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행하고 있습니다. 그를 향하여. 예, 악을 행하는 자들을 향하여. 봅시다. 14절 악을 버려라, 선을 행하라, 그 안전을 찾으라, 그를 따르라. 악을 버리는 기초는 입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악을 버리는 기초는 입을 조심하는 것입니다. 또한 입을 조심하는 것은 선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입을 조심하는 것은 선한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자신에게, 다른 사람에게건 자신에게건 말을 조심하는 것이 곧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그 출발점이 되는 것입니다. 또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한다는 그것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이 자기의 주관적인 관점이 아니라 세상을 아우르는 관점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아우르는 관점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으로 세상의 모든 사람은 물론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을 섬기는 그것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므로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이며 인생의 가장 안전한 삶을 사는 것이 됩니다. 이는 곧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삶이 바로 주님을 따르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악을 떠나 선을 행하는 것으로 부족합니다. 예, 자, 다시요. 악을 떠나 선을 행하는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도덕적인 삶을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에 따른 삶을 살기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 위해서는 우선 뭐요? 성경을 알아야 합니다. 지금 선을 행하는 것만은 부족하다는 말인데 여기서 이제 추가된 것이 뭐냐면 우선 성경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하나님을 명확하게 계시하시며 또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를 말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을 행하는 것만은 안 되고 이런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말씀 안에서 선을 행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15절 여호와의 눈은 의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귀는 그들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라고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하나님의 뜻을 향하게 되면 하나님 뜻을 향하여 보는 거죠. 보는 삶의 방향이요. 삶의 방향 향하게 되면 하나님의 시선은 곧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을 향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향하게 되면 하나님 또한 우리의 삶을 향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을 눈동자같이 보살피고 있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백성들의 기도를 귀 기울이십니다. 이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백성의 필요에 대한 요구를 듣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안전하게 지키며 또한 안전한 장소로 인도하며 백성의 필요를 채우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이 채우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백성의 필요를 채우기 위한 하나님의 그 사랑입니다. 16절 하나님은 그를 향하여 행하고 있습니다. 그 땅에서 그들로부터 악을 잘라내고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에게서도 악이 범접하지 못하도록 잘라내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백성들을 향하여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잘못된 악의 길로 들어서지 않도록 막대기와 지팡이로 인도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리스도인은 하나님께서 그로부터 악을 잘라내고 하나님의 뜻을 효과적으로 행할 수 있도록 돕는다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주는 교훈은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그것이 곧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관심의 대상이 됩니다. 그의 기도를 듣고 그를 안전하게 지키며 인도하시며 필요를 채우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더욱 잘 따를 수 있도록 그로부터 악을 제하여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관심 대상이 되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아름다운 경험이 있기를, 경험이 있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